너무나 착한 남편을 만나 연애를 하고 결혼을 했으나 시집살이라는 굴레는 저를 옥죄어 왔어요. 저도 저지만 집에서 인정받지 못하는 남편이 참으로 측은했는데 처음부터 시어머니는 싸운 구석이 한두 군데가 아니었고 저를 보자마자 마음에 안 들어하는 기색이 역력한 분이었어요. 내일 그네 골프장 오픈한다고 하니까 너희 단단히 준비하고 와라. 떡이라도 돌리고 음식도 좀 장만하고 알았니? 동서, 미안해. 아무래도 떡 돌리는 거랑 음식하는 게 보통 일이 아닌데 동서가 야무지게 이런 거 잘하잖아. 예, 미안할 게 뭐 있니? 아무것도 안 해온 애 며느리로 받아준 것만으로도 고마워해야지. 네가 할 도리니까 그리 알아. 근데 진짜 수저 세트 하나 안 해온 건 동서도 너무 심했다. 요즘 세상이 어떤 세상인데 빈몸으로 털레털레 와? 똑같이 모질한 것들끼리 만났으니까 그런 걸 모르지. 아무리 아무것도 해오지 말라고 했다고 그냥 빈몸으로 와? 어머님, 저 이이랑 사는 집에 혼수 다 제가 한 거고요. 이이가 열심히 일해서 청약 당첨되어 집도 장만한 건데 왜 어머님이 자꾸 그러시는지 모르겠네요. 처음에 안 주고 안 받는다고 하신 건 어머님 아니셨나요? 매번 이러실 거면 왜 그리 말씀하셨어요? 그걸 그렇게 들어? 예, 내 친구 며느리는 물방울 다이아 세트로 해줬다더라. 넌 못해도 순금이라도 해야 할 거 아니야? 네가 날 무시하니까 이렇게 맨몸으로 털레털레 다니는 거지. 나를 존경하면 그러겠어? 최소한의 노력이라도 했겠지. 어머님, 제가 있잖아요. 노여움 푸세요. 솔직히 저도 저런 서민의 삶 잘 모르지만 뭐 동서도 형편이 어려웠겠죠. 제 형편을 고려하여 결혼을 준비할 때 안 받고 안 주기로 한 결혼이었어요. 그래도 남편이 착실하게 한 푼 두 푼 모아 청약이 당첨된 아파트에서 신접살림을 차릴 수 있었고 제가 그 아파트 안에 혼수를 채워 넣었습니다. 어머님도 저에게 아무것도 해주지 않으셨지만 어머님은 제가 어머님께 아무것도 해드리지 않았다고 늘 저만 보면 구박하기 일쑤였어요. 그도 그럴 것이 형님네는 워낙 부유한 집안이었기 때문에 시집 올 때 어머님께 모피코트를 해드렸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그런지 어머님은 저와 형님을 워낙에 차별하고 대놓고 절 무시하였어요. 처음엔 괜찮았던 형님도 어머님이 저를 무시하자 똑같이 무시하더라고요. 이런 거 보면 참 순진하단 말이야. 어른들이 아무것도 안 해도 된다고 하는 건 반대의 말인 거지. 하긴 뭐 워낙 어렵게 살았으니까 그런 것도 다 부담이었겠다. 내일 늦지 말고 골프장으로 와. 동서가 할 일 엄청 많으니까. 형님은 좋으시겠어요. 돈이면 다 되는 세상이니 형님 뜻대로 안 되는 게 어디 있겠어요. 내일 뵐게요, 그럼. 어머, 동서 삐졌어? 그냥 한 말이야. 뭘 또 그런 걸로 새삼 삐지고 그래? 동서가 워낙 없이 사니 자격지심인 거야. 형님 친정에서 아주버님께 골프장을 차려주셨기 때문에 어머님은 그때부터 입이 귀에 걸리기 시작했고 가뜩이나 예뻐하는 큰며느리를 더욱더 예뻐하기 시작했어요. 다음날 골프장 오픈식 때 방문해보니 저와 남편이 할 일을 아예 빼놓은 형님네 부부였고 그걸 당연히 생각하는 시어머니였습니다. 늘 이렇게 비교당하고 무시당하는 남편이 안쓰럽고 짠했어요. 예, 이 떡 좀 건물 사람들한테 다 돌리고 오고 너는 여기 화분들 좀 옮겨라. 너네 형이랑 형수가 좀 바쁘니? 얼른 움직여. 엄마, 이거 화분 옮기고 또 어떤 거 하면 될까요? 형네 골프장인데 제가 좀 많이 도와줘야죠. 시키실 거 얼른 주세요. 저기 바닥도 쓸고 창틀도 좀 닦아라. 아니, 알아서 눈치껏 해야지. 꼭 이렇게 내가 시켜야 되니? 넌 눈치가 너무 없어. 서방님, 아까 저기 손님이 물을 흘렸거든요. 물 좀 닦아주세요. 누가 지나가다가 미끄러지기라도 하면 큰일 나잖아요. 형님, 그런 건 형님이 하세요. 골프장에서 가만히 앉아 계시려고 차린 거 아닐 거 아니에요. 이런 걸 왜 제 신랑이 해야 하죠? 예, 이런 거 좀 부탁할 수 있지. 시킨 것도 아니고 내가 옆에서 들으니까 부탁이더만. 너도 참 애가 꼬였다 꼬였어.
그러니까요. 인력을 쓰셔야지 이런 걸 왜 창수 씨가 해야 하냐고요. 아무리 도와주러 왔다고 하지만 좀 그렇네요. 막말로 저희한테 언제 한번 고맙다고 인사나 한 적 있나요? 그저 당연하게 항상 굳은 일부터 시키고 저희 이런 거 시키지 마세요. 남편을 이렇게 종처럼 부린 적이 한두 번이 아니었는데 사실 남편은 어머님의 친아들이 아니었고 어려서 입양된 양자였어요. 아버님은 언제나 보육원 봉사를 많이 다니셨는데 그중 가장 눈에 들어온 제 남편을 입양했다고 했고 그렇게 평생을 그 집에서 막내 아들로서 살아가게 된 거예요. 남편은 그렇게 말하지 말라고 했지만 그래서 그런지 제 눈엔 남편을 대놓고 차별하는 시어머니가 너무 미웠습니다. 입양한 자식도 자식인데 어쩜 그렇게 친아들이랑 차별을 하면서 대하는지 제 마음이 다 안 좋았어요. 하지만 남편은 입양해준 것만으로도 감사하다며 늘 어머님께 잘하려고 노력하는 아들이었죠. 제 남편이라서가 아니라 마음씨 많은 비단결 같았고 오히려 정말 미련하게 착하다고 생각했던 적이 한두 번이 아닌 남자였어요. 내가 너 걷어주고 먹여주고 이거 다 얼만 줄 알아? 돈으로 환산 못해. 그러니까 넌 평생 나한테 잘해야 한다. 돈을 못 벌면 행동으로서 나한테 보여주란 말이야. 그래야 내가 널 입양아로 받아들인 보람이 있지. 내 말이 틀리니? 네 형이 이런 거 딱하니 운영하면 네가 와서 청소도 해줄 수 있는 거고, 안 그래? 네 와이프 그만 떽떽거리라고 해라. 네, 엄마 말이 맞아요. 제 은인이시죠. 이렇게 가족도 만들어주시고 학교도 보내주시고 제가 더 잘할게요, 엄마. 근데 어머님, 그래도 같은 자식인데 아주버님이랑 차별하는 건 좀 아니지 않나요? 제가 봐도 너무 민망해서요. 입양을 해서 가족의 울타리를 만들어준 건 감사하지만 제삼자가 보면 친자식과 남의 자식을 차별하는 걸로밖에 안 보이거든요. 뭐? 내가 뭔 차별을 해? 당연히 내가 키워줬으면 이 정도는 해야 하는 거고 큰아들이 내 뱃속으로 나왔는데 이렇게 하는 게 당연한 거지. 너 뭐 잘못 먹었니? 어디서 저런 털 떨어진 애를 데리고 와서 집안을 사단 내려고 해? 못된 것. 재수 씨는 아무것도 모르면 가만히 있어요. 어디서 위아래도 없이 말대꾸를 합니까? 야, 니 처 똑바로 교육 안 시킬래?
참다 참다 제가 한마디 하려고 하면 어머님은 늘 저렇게 막말을 일삼았고 남편이 겨우 저를 진정시켜야 저는 화가 누그러졌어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어머님은 대놓고 남편과 시숙을 차별하면서 대놓고 저희 집을 무시하기도 하였죠. 원래 사람은 근본이 중요한 거다. 우리 아들은 오리지널 정통 이 집안의 장남이고 쟤는 솔직히 바깥 양반이 입양하자고 해서 입양했으니까 누구의 씨앗인지도 모를 녀석인 거지. 너 나한테 섭섭하다고 생각 마라. 난 그래도 남한테 할 만큼 한 거야. 그럼요. 어머님처럼 성인군자가 어디 있으시다고. 솔직히 남을 저렇게까지 키우신 건 쉽지 않은 거죠. 어머님, 대단하세요. 동서가 어머님 살아온 세월을 다 알아? 뭘 한다고 그렇게 어머님한테 바락바락 대들어? 어머님 마음 다치셨겠다. 역시 우리 며느리야. 다들 그래. 나보고 어떻게 누군지도 모를 자식을 키우냐고. 그래도 어쩌겠어. 내 운명인걸. 최대한 열심히 보살피고 돌봐야지. 그러니까 둘째 너 나한테 특히 더 잘해야 해. 나한테 절을 해도 모자랄 판이니까 알겠니? 왜 대답이 없어? 네가 이 집안에 들어와서 그래도 가족이 생기고 밥도 먹을 수 있는 건데 고마워하지는 못할 망정. 형님네 식구와 어머님은 저렇게 한편이 되어 골프장에 모든 손님들이 계신 데서 남편에게 저런 행동을 하였어요. 제 기준에 상식이 정말 없어 보였지만 남편은 멋쩍은 듯 웃으며 본인 할 일을 하더라고요. 그 모습을 보고 참 안쓰러운 생각이 들었답니다. 아마 지금도 저런데 어렸을 때는 얼마나 눈치를 줬을지 안 봐도 훤했고 그 모습이 눈에 환해 저조차도 눈물이 나더라고요. 입양된 게 나쁜 것도 아니고 자기는 왜 죄인처럼 거기서 그 말을 듣고 가만히 있어? 진짜 어머님 해도 해도 너무하셔. 그래도 엄마 말이 맞잖아. 이렇게 키워주고 입혀준 것도 대단하신 거지. 완전 피도 안 섞인 남인데 그러려니 해. 막말로 누구 씨인지도 모르는 나인데 엄마가 걷어주고 키워준 거잖아. 그것만으로도 난 정말 감사해야 하는 게 맞는 거야.
당신이 그러니까 더 무시하시는 거야. 아버님만 집에 계셨어도 저러진 못하시는데 점점 아주 더해 보면은. 이번 주에 요양원에 계신 아버님한테 다녀올 거지? 오랜만이라 가야 할 것 같은데 아마 아버님도 엄청 기다리실 거야. 그래야지. 아빠 얼굴도 보고 바람도 쐬드리고 그러려고. 요즘엔 매일 보면 본인이 갈 때가 된 것 같다고 하시고 마음이 참 안 좋아. 이번에 가서 기분 좀 풀어드리고 와야지. 그래도 아빠는 누구보다도 날 잘 이해해 주시는 분이니까. 몇 년 전 뇌졸중으로 쓰러지신 아버님은 요양원에 계셨는데 저희는 보통 한 달에 두 번 정도 요양원에 방문을 하여 아버님을 뵙곤 했어요. 그래도 집에 아버님이 계실 땐 어머님의 차별이 이렇게까진 심하진 않았지만 아버님이 집에 안 계시고 나서 오히려 더욱더 차별이 심해지셨죠. 그래서 그런지 남편은 아버님을 참 잘 따르고 더욱더 존경하며 좋아했어요. 그렇게 아버님을 뵈러 요양원으로 향했고 그 어느 때처럼 아버님은 저희를 반갑게 맞이해 주셨답니다. 언제 봐도 정말 다정하신 분이었고 젠틀하신 분이었는데 남편을 입양아처럼 대하지도 않으시고 그저 본인 귀한 아들처럼 여겼거든요.
너희 엄마 히스테리 여전하지? 네가 이해해라. 나 이렇게 아프게 되고 본인도 마음 붙일 데가 없고 하니 너한테 또 그러는 거야. 내가 너한테 미안하지. 괜히 사는 동안 스트레스 준 거 아닌가 싶은 것이 안쓰럽고 짠하고 그래. 아빠, 그런 말씀 마세요. 아빠 아니었음 제가 어떻게 살았겠어요. 그러니까 그냥 쾌차하시고 이제 집에 가셔야죠. 이제 너한테도 덜어놔야 할 것도 같고 때가 된 것 같아서 얘기 좀 해야겠다. 세아가 자리 좀 비켜줄래? 할 말이 있어서.
시아버님은 남편에게 미안해하면서도 꼭 할 말이 있다며 저에게 자리를 비켜달라고 했고 그 이후 남편의 표정은 정말 어두워졌습니다. 그리고 전 남편에게 시아버지가 했던 말을 되물어봤지만 남편은 절대 얘기해주지 않았어요. 더 이상 묻는 것이 남편을 힘들게 하는 것 같아서 더 이상 얘기를 할 수 없게 되었고 그 일은 까마득하게 흐리고 지나갔어요. 어머님이 손꼽아 기다리던 생일이 다가왔고 어머님은 요양원에 계신 아버님이 생각도 나지 않는지 성대하게 생일잔치를 해야 한다며 한두 달 전부터 노래를 불렀습니다. 그렇게 하여 본인이 간절히 기다리던 생일이 다가온 것이에요. 내 생일인데 우리 며느리들이 뭘 사왔는지 내가 한번 볼까나? 우리 큰애는 언제나 이렇게 정성 들여서 가져온다니까. 어머, 이 브랜드 엄청 비싼 건데. 아유, 역시 우리 큰애다. 너무 고마워 진짜. 내가 입고 싶었던 건데. 지난번에 어머님이랑 쇼핑할 때 어머님이 눈독 들이는 거 제가 다 봤죠. 얼른 입어보세요. 아, 동서는 뭐 준비했어? 아, 저도 지난번에 어머님이랑 백화점 갔을 때 바지 예쁘다고 하시는 게 생각나서 이 바지 하나 준비했어요. 바지만 사드리기 뭐해서 세트로 어울리는 티셔츠도 하나 준비해봤는데 어떠세요? 어머님이 지난번에 입어보고 핏 예쁘다고 했는데. 여기 브랜드 저가 브랜드잖아. 일 년에 한 번 있는 시어머니 생신인데 너 참 돈 아낀다. 내가 네 남편 고아소리 안 듣게 해준 장본인이야. 왜 이래? 에휴, 저기다가 가져다 놔. 일단 이 재킷 먼저 입어봐야지. 우리 큰애 너무 고맙다 정말. 그러게, 동서. 아무리 서방님이 친자식이 아니라도 그렇지. 그 옷은 너무했다. 거적대기 같아. 누가 입니 그런 걸? 네? 아니 이거 어머님이 가지고 싶다고. 아, 물론 형님이 선물한 가격에 비하면 저렴하지만 그래도 저한텐 큰 돈이에요. 알겠으니까 저리 가져다 둬. 저런 걸 어디 입고 나가라고. 이 재킷 좀 봐라. 얼마나 뽀대가 나니? 역시 우리 며느리야. 여유가 있는 형님 선물에 비해 제 선물은 한없이 약소해 보였습니다. 그래도 백화점 중년 여성들이 좋아하는 브랜드임에도 신경 써서 고른 제 선물을 패대기가 쳐줬어요. 그리고 어머님은 웃으며 형님에게 너무 행복하다는 듯이 얘기를 하더라고요. 그 모습을 보는데 참 수치심이 느껴지고 역시나 어머님은 돈밖에 모르는 분이구나 싶은 게 내가 왜 여기 왔지 싶었어요.
아유, 이쁜 내 며느리. 내가 오늘 크게 한턱 쏠게. 그럴 줄 알고 한우 투 플러스로다가 내가 준비했거든. 네가 좋아하는 살치살 구워줄 테니까 얼른 먹으렴. 언제나 내가 너 때문에 웃고 산다니까. 아, 둘째가 가져온 바지도 가져와라. 쓸 데가 있겠네. 어머, 어머님, 입어보시게요? 아유, 대보지 않아도 알 것 같은데. 그 재킷이랑 전혀 안 어울리는 싸구려 바지네요. 어머님은 형님에게 살치살을 구워준다고 하며 쓸데가 있다고 제가 사드린 바지를 가져오라고 하더라고요. 전 그래도 입어나 보시려나 보다 싶어 바지를 가져다 드렸더니 일부러 저를 보라고 대놓고 열받게 하는 시어머니였고 그 모습에 치를 떨었습니다. 시어머니는 명품 재킷 사다 바친 형님네에겐 살치살 구워주며 내가 사준 바지는 기름 바지로 쓰려고 하는 시어머니였어요. 이걸 누가 입냐? 그래도 이렇게라도 쓰면 되겠네. 너네가 제 친엄마 아니라고 돈 안 쓰는 거지? 예단도 안 해와 선물도 저렴해. 하여튼 너네 두뇌 정말 마음에 안 든다 안 들어. 내가 지를